불안해서 못 쓰겠다고요? 아니죠. 이제 안심하고 쓰는 배터리 시대가 열렸습니다. 한국전기연구원 KERI에서 획기적인 배터리 기술을 개발했어요. 무려 화재와 폭발 위험이 없는 전고체 전지의 안전성을 극대화한 기술인데요. 차세대 배터리 핵심 소재인 리튬 금속. 하지만 충전 중 생기는 뾰족한 결정 때문에 쇼트가 나고 배터리 수명이 줄어드는 문제가 있었죠. 이걸 해결하기 위해 KERI 연구팀은 중간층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이 기술로 무려 250번 충전에도 92% 이상의 성능을 유지하고 에너지 밀도까지 높일 수 있었다고 해요. 이게 무슨 뜻이냐고요? 이제 우리 주변의 모든 모빌리티와 ESS에 이 기술이 적용될 날이 머지않았다는 뜻입니다. 연구 결과는 세계적인 학술지에도 실릴 만큼 대단하다고 하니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네요. 이 기술이 상용화되는 그날까지 D-tiger와 함께 지켜보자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